자, 그러면 타여자에서는 지금 딱히 볼 게 뭐가 있냐면 지금부터 타여자에서는 기전력의 값과 어, 그 다음에 단자전압의 값을 계산하실 거예요. 음, 계산을. 자, 그러면 일 번. 자, 일 번. 기전력 구해볼까요? 우리 저번 시간에 기전력 어떻게 구했어요? 육십 A분의 P Z 파이 N이 있었죠? 그 다음에 요거를 또 간략하게 하면 어떻게 쓸 수 있어? K 파이 N. 여기까지는 제가 설명을 드렸지, 그지? 예, 근데 이제 하나를 더 추가하는 거야. 하나를 더 추가하시는데, 자, 여기다가 뭐냐? V 플러스 I A R A라는 요 공식을 추가하는 거야. 그래서 기전력은 여러분들 몇 가지가 있는 거야? 몇 가지? 세 가지의 공식이 있는 거야. 어, 세 가지. 그러면 얘도 기전력이고 얘도 기전력의 공식인데 얘는 뭐냐? 얘는 발전기를 설계할 때, 발전기를 설계할 때 사용하는 기전력의 공식은 얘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내가 발전기를 사왔어. 그래서 현장에서 써. 어, 그래서 내가 현장에서 실제로 어? 어, 계산해서 사용하는 기전력. 어, 그놈은 얘란 얘기야. 어? 그러니까 얘는 뭐야? 한마디로 얘는 이론적인 거고 얘는 실무적인 거야. 그래서 지금은 뭐야? 이제 설계 이런 거 아니고 내가 사와서 직접 쓰는 거야. 그러니까 이제는 얘가 아닌 누구를 이용해서 바로 요 놈을 이용해서 어, 지금부터 기전력을 계산을 해보겠다. 그거예요. 예. 그러면 자, 여기다 다시 한번 쓸게. 그러면 자, E는 V 플러스 아이에이 알에이인데, 자, 우리가 E를 뭐라고 한다고? 다시 한번 정리하자. E가 뭐라고요? 육이 기전력이야. 어, 육이 기전력. 음. 자, 그러면 V를 뭐라고 하냐? V를 단자 전압이라고 해요. 단자 전압. 예. 그 다음에 요 아이에이알에이 있죠? 아, 요 아이에이알에이를 뭐라고 하냐면 전압 강하야. 전압 강하. 그럼 전압 강하는 큰 게 좋은 거야, 작은 게 좋은 거야? 전압 강하는 손실이니까 작을수록 좋은 거죠. 예. 자, 그러면 이 아이에이알에이는 한마디로 전압 강하, 즉 손실이야, 손실. 근데 어디에 존재하는 손실이야? I, A, R, A니까 어디에? 그렇죠. 어디에? 전기자. 전기자에 발생되는 손실이라는 얘기야.
아시겠습니까? 예. 자, 그러면 자, 내가 요거를 한번 해볼게. 그러니까 뭐냐면은 자, 우리가 콘센트가 있어. 자, 자, 콘센트가 있는데 내가 전기를 만들었어. 그래서 내가 전기 만든 전기를 콘센트에다가 자, 보냈어. 자, 부하가 없어. 그럼 얘는 지금 몇 볼트인 거야? 몇 볼트? 어, 이백이십 볼트. 그럼 제가 이 상태에서 내가 여기다가 자, 에어컨을 하나 꽂아가지고 에어컨을 돌리고 있어. 자, 그럼 에어컨이 지금 돌리고 있는 상태야. 그럼 에어컨을 돌리고 있는 상태에서 내가 어? 전압을 다시 한번 쟀어, 이렇게. 예, 전압을 다시 한번 쟀더니 이백이십이 나올 줄 알았는데 이백 볼트밖에 안 나오는 거야. 그럼 나는 지금 이 에어컨을 몇 볼트 갖고 돌리고 있는 거야? 그렇지. 이백 볼트 갖고 돌리고 있는 거지. 왜냐면 돌리고 있는 상태에서 전압을 딱 쟀을 때 이백이 나왔으니까. 예. 그러면 지금 몇 볼트의 손실을 본 거야? 그렇죠. 이십 볼트의 손실을 본 거야. 어? 그러면 자, 처음에 부하가 없을 때 이백이십 걸렸잖아. 어? 얘를 갖다가 우리는 기전력이라 하고, 어, 그 다음에 손실을 뺀 요 이백 볼트 있지, 그지? 내가 실금 지금 실제로 쓰는 건 이백이잖아. 얘를 갖다가 우리는 V, 예? 예, V라 하자. 음. 자, 그러면 요 V, 이 V는 단자전압이라 했는데, 요 단자전압의 개념은 뭐냐면, 여기서의 단자전압의 개념은 이 이십 볼트라는 손실을 뺀 내가 실제로 사용하고 있는 전압이 몇 볼트라 했어? 이백 볼트. 어, 그러니까 단자전압은 뭐냐면 손실을 제외한 내가 실제로 사용하고 있는 전압을 무슨 전압이란다? 단자전압이라는 거야. 손실을 제외한 내가 실제로 사용하고 있는 이 이백 볼트가 무슨 전압이라고요? 단자전압이라고. 그러면 이 단자전압은 무슨 시에 존재하는 거야, 그러면? 부하 시에 존재하는 전압이야? 아니면 무부하 시에 걸리는 전압이야? 그렇지. 단자전압이라고 하는 거는 부하 시에 걸리는 전압을 단자전압이라 하는 거야. 아시겠습니까? 음, 그래서 단자전압은 부하 시에 걸린 전압. 그러면 요 이십 볼트는 뭐라 그랬어요? 손실이라 했지, 손실? 손실. 그 손실을 갖다가 우리는 뭐라고 하냐면 전압 강하라 그래. 전압 강하. 음, 손실을 전압 강하라고 해요. 그러면 전압 강하는 어떻게 계산하냐? 전압 강하 구하는 공식은 E는 예, I, R, 아, I, R. 음, 요렇게 표현한다는 얘기야. 전압 강하 E는 아이알이다. 이렇게. 예. 자, 개념 잡으셨어요? 예, 그러면 이제 제가 어떻게 할 거냐면, 자, 얘를 지워볼게. 자, 얘를 지웠어. 자, 그럼 얘를 지우게 되면, 그러면 내가 단자전압 이백 볼트 알고 전압 강하 이십 볼트 아니까, 어? 그럼 기전력은 몇 볼트 나와?
그렇죠. 이가 커, V가 커? 이가 큰 거잖아. 어? 그러니까 얘와 얘를 어떻게 더하면 이백이십이 나오는 거잖아. 맞나요? 예. 그러니까 이백이십 플러스, 아, 이백이십은 이백 플러스 이십 하면 나오는 건데, 그죠? 그럼 이 이백이십은 뭐라 그랬어요? 이백이십이 뭐야? 기전력인 거고. 자, 이백은 뭐라 그랬어요? V라고 그랬죠? 예, 요거에 플러스 이십은 뭐라 그랬어요? 전압 강하. 구하는 공식은 어떻게 된다? I, R이다 라고 나온 거야. 그러면 자, 얘는 손실이야. 자, 근데 자, 이 기전력은 어디서 유기돼? 전기자에서 유기되잖아. 그러니까 전기자에서 유기되니까 손실도, 손실도 전기자지, 전기자. 전기자에서 발생되는 손실이야. 그러니까 얘는 뭘 적어? I, A, R, A 이렇게 적어준다는 얘기야. 음. 아시겠습니까? 음. 자, 그러면 반대로, 반대로, 자, 요거 해볼까? 자, 이렇게 해볼까요? 자, 기전력 알고 단자, 어, 전압 강하 알아. 자, 그럼 얘 몇 볼트야? 몇 볼트? 이백 볼트. 자, 이백 볼트 어떻게 나온 거야? 이백 볼트는 어떻게 나온 거야? 이백이십에다가 마이너스 이십 해서 이백 나온 거잖아. 그러면 이백 볼트가 뭐라 그랬어? 단자전압 V. 자, 그 다음에 이백이십은요? 기전력, 기전력. 예, 마이너스 이십은요? I, R. 맞습니까? 그럼 이때 손실은 어디? 전기자. 이렇게요. 음. 그래서 이렇게 나온다는 거. 요, 요거 시험에 잘 나오니까요. 요거, 어, 숙제하고 계셔야 돼. 자, 그래서 다시 한번 적으시면, 자, 우리 V는 어떻게 되고요? V. 일단 V 나오면 뭐 나와? V 나오면 뭐 나와? 일단 E 나와야 돼. 그러면 V가 커, E가 커? E가 크죠? V가 작죠? 그러면 V가 작으려면 이 E에다가 손실을 빼야 돼, 더해야 돼? 그렇지. 당연히 손실을 빼야 작게 나오잖아. 그래서 I A R A다 라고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요? 요 놈과 요 놈을 어떻게 알아두셔야 된다는 얘기지? 예. 자, 다시요. 얘를 뭐라고 한다고요? 단자전압. 얘를 뭐라고 한다고요? 유기기전력. 얘를 뭐라고 한다고? 그렇죠. 전기자에 존재하는 전압 강하가 되는 거지. 맞습니까? 예. 그래서 일단은 타여자는 여기까지. 예, 타여자는 여기까지. 예, 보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자, 이제 두 번째. 자, 자여자로 넘어갈게요. 자여자로. 자, 자여자로 넘어가는데, 어, 자여자 중에서도, 자여자 중에서도 무슨 발전기를 한번 보자. 직권 발전기를 한번 보자. 직권 발전기. 자, 직권 발전기는 일단 시험에 나오는 게 정해져 있어. 첫 번째, 특징. 그 다음에 두 번째, 계산. 요 두 개만 보면 직권 문제 다 맞아.